차든지 덮든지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성격대로 제목도 항상 제가 잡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백석신학교 졸업식 날이어서 제가 그 총동문회 임원이라는 이름으로 내빈으로 갔다 왔거든요. 서울에서 총회장님이 오셔서 이 졸업생들을 위해서 훈사를 해주시는데 첫 마디를 제가 인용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에게 붙잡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답니다. 부디 좋은 사람에게 우리는 붙잡혀야 합니다.
아멘.
원하옵기는 예수님 손에 붙잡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요리사의 손에, 좋은 요리사의 손에 붙들리면 좋은 음식이 되고, 나무나 돌이 그냥 볼품없을지라도 좋은 장인의 손에 붙들리면 가장 훌륭한 작품으로 변하지 않습니까? 우리 정말 누추하고 보잘것없고 내놓을 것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누구 손에 붙들려야 좋은 작품이 될지 우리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존귀하고 가치 있게 최고 작품으로 빚어지려면 나 지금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는지 우리 한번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세상에 내로라 하는 세상의 왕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작은 다니엘, 하나님 함께 하시는 사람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고 했습니다. 요셉을 또 다니엘을 총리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얻겠는가? 우리가 어디서 얻겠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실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최고 인기가 있고 인덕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지성과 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지혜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대학교 나오고 하버드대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박사학위 받아서 훌륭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런 영성을 가진 사람 앞에 세상은 엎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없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부디 새기기를 부탁드립니다. 중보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정확하게 표현하면 중보 기도가 아니고 도고 기도라고 하셔야 돼요. 도고 기도라고 하셔야 되는데 이해를 못 하실까 봐 제가 자꾸 중보 기도라는 단어를 쓰는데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중보하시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에요. 그래서 예수교 장로회에서는 도고 기도라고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도고 기도, 하나님, 저 집사님 좀 도와주세요. 내 기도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저 집사님 기도 좀 들어주세요. 저 권사님 좀 도와주세요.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기도에 더 영역이 있으신 저 장로님이 하시는 그 기도는 더 잘 들어주시지 않을까라고 기도 부탁을 우리가 신앙의 선배에게 합니다. 장로님 제 기도 좀 해주세요. 권사님 제 기도 좀 해주세요. 저를 위해 기도 좀 해주세요. 세상의 대부분의 일을 한번 보세요. 관공서든 법원이든 병원이든 은행이든 힘 있는 자에게 부탁을 하면 모든 절차 생략하고 바로 되죠. 거기다가 부탁 한번 집어넣었더니 바로 내일 먼저 해결해 주더라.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는 도고 기도를 꼭 부탁하셔야 돼요. 자신의 문제만 기도하는 사람은 1분이면 기도 끝나버려요. 기도할 것이 없어요. 공동체 안에 이 도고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새벽에 또 혹은 밤에 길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도고 기도를 하기 때문에 길게 기도할 것이 있어요. 나와 내 집과 내 자식만 위해서 하면 1분이면 끝나요. 그냥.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작다 보니까 숟가락 몇 개인 것까지 우리 다 알아요. 웬만하면. 그러면은 저 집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우리 말로 하지 않아도 다 알아요. 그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26절 다시 한 번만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여러분은 어느 편이십니까? 극좌입니까? 극우입니까? 질문 드립니다. 당신은 누구 편입니까? 저는 하나님 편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 편입니다. 여호수아 말합니다. 나와 내 집은, 너희들 오늘 선택해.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요한복음 21장 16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6절 시작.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내가 너 사랑하는데 너 왜 모르니? 우리 사람도 그렇죠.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 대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매우 개인적이고 실제적인 질문이에요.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 어느 편에 서시렵니까? 어느 편에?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그렇다면 이 질문을 한 사람이 누구냐가 문제예요.
너 어느 줄에 설 거야? 그러면 누가 물어봤느냐가 문제입니다. 이 명령을 한 사람은 지금 모세예요. 모세였고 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시대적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죄가 만연한 아주 패역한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더는 못 봐주겠어. 너 어느 쪽에 설 거야? 너 확실히 정해. 하나님 편에 설 거야? 아닐 거야? 우상을 섬길 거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홀로 혹은 우뚝 서서 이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결단을 촉구하는 모세의 강력한 음성이에요. 울부짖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음란하고 방탕한 가운데 우상 숭배하고 죄악 가운데 빠져 있을 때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만 빼고 나머지는 모두 모세를 배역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사바사바 빌고 있어요. 모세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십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받아오려고 올라갔는데 그새를 못 참고 형 아론에게 형 여기 좀 부탁해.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올게. 형 아론에게 부탁까지 했건만 그 아론조차도 미쳐 돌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사바사바 그렇게 뛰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내려와 보니까 환장할 노릇 아니겠습니까? 모세 입장에서 믿었던 내 형조차도 저 모양이에요. 지금 형 아론조차도 금송아지를 만드는 주동자가 되어버리고 모세 곁을 좌청룡 우백호 지켜야 했던 70명의 장로들까지도 어느 하나도 그 곁에 남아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형이 변해버리고 70인의 장로들이 돌아선다고 해서 하나님의 거대한 물줄기인 역사가 멈춥니까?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주의 종 모세는 그런 비상시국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 절대 허투르게 사람을 선택하시지 않습니다. 당신의 종을 아무나 세우고 내버려 두지 않으심을 우리는 오늘 장면에서 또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일신상을, 자신의 안전을 기도하고 이러지 않고 용감하고 담대하게 백성들 앞에서 그 우상을 부셔버리죠. 금송아지. 티끌처럼 갈아버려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들이 마시는 물에다 뿌려요. 너 이거 마셔. 지금 뭔 짓 하는 거야. 불의를 보고 참는 것은 착하고 순한 사람이 아니고 나쁜 것이에요. 자신의 직무를 안 하는 것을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깔 부린 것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자신의 해야 될 본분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느 지점에서 화를 내야 되는지도 모르고 화도 낼 줄 모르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 앞에서도 그래 이런 사람이 나쁜 거예요. 하나님이 죄라고 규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을 죄지 착하고 얌전한 사람이 천당 간 거, 천국 간 거 아니라니까요.
의부는 있어야 됩니다. 불의를 보고 참는 것은 죄입니다. 목자가 양떼보다 우월합니다. 모세 그는 백성들 모두보다 훨씬 우월했습니다. 왜 목사님들이 죽는 날까지 성경에 코박고 공부를 하러 다니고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까? 목회자를 능가하는 교인은 오지 않아요. 목회자를 능가하는 교인이 와서, 영성이 탁월한 교인이 와서 그 목회자가 꼴을 풍부하게 못 먹여주면, 양을 못 채워주면 내가 배가 고파서 떠나게 돼요. 떠나게 돼. 그러니 어찌 하루라도 하시라도 하나님께 명령을 받으려고 몸부림치지 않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어찌 그들의 배가 굶어 죽던가 말든가 어찌 그렇게 니나노 띵까하고 골프장을 싸돌아다닐 수가 있겠습니까? 모세는 성품적으로 비범함과 권능의 위엄이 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우월한 고귀함이 들어있어요. 저 사람 어쩐지 귀해 보여. 저 사람 어쩐지 존귀해 보여. 어쩐지 어려워 보여. 인기가 있어, 인덕이 있어. 이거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는 현상입니다. 뭔지 모를 위엄과 왕의 고결함이 있었어요, 이 모세에게는. 모세가 한낱 우습게 보이고 하찮은 사람으로 보이면 누가 그 모세가 명령을 한다고 듣겠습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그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 위대한 장엄한 위엄은 어디서 올까요? 모세는 40일 동안 하나님과 대면에서 단둘이만 있었어요. 하나님과 비밀하게 교제하면서 단둘이만 있는 이 시간에 사람은 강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엎드려서 하나님께 어떤 사인을 받고 메시지를 받을 때 내 안에서 위엄과 권능이 나오게 돼요. 사람이 따라갈 수 없는 권능, 이 주님과의 비밀한 나눔의 교제에서 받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기도. 범접할 수 없는 위엄. 모세는 40일 동안 지존자, 즉 전능하신 하나님의 장중, 손바닥 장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장중 안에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품 안에서 몸부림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일을 닥칠 때 여러분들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닥칠 때 여기 쫓아다니고 저기 쫓아다니고 손 벌리러 다니고 돈 꾸러 다니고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의 장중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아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만유의 주재자이신 하나님과 대면하던 자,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던 자라고 기록된 사람이 모세입니다. 이 모세의 능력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과 친밀함에서 나옵니다. 만유의 주재자이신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과 대면하여 교제하던 자가 어느 누가 두렵겠습니까? 우습지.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데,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데 여러분은 무엇이 그리 두렵습니까?
왜 굽실굽실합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데. 사람을 두려워할 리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과 저 하나님이 우리 아빠 아버지세요. 그러므로 내 안에 하나님의 얼굴이 있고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있는데 무엇이 그리 무섭단 말입니까? 세상 그 하찮은 그 무엇이 두렵고 걱정이 되십니까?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또한 아무런 두려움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가장 그 40일 동안 가장 거룩하고 숭고하고 장엄한 것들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 거룩하고 장엄하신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과 대면하던 자 모세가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얼레꼴레 절하고 있는 내 형, 내 백성을 보니 뒤집어지죠. 당연히 그거 부셔버려서 가루를 만들어서 물에 타서 너 이거 마셔. 이것을 보고 우리는 성깔 나쁘다고 하면 안 돼요. 그래. 이것이 악한 거예요. 이것이 악한 거. 화를 낼 때서 안 내는 것이 나쁜 것이고 악한 것입니다. 여호와 산에서 하나님께 나는 십계명을 받아들고 이제 막 내려왔는데 그 모세의 얼굴은 해같이 빛나서 수건으로 가리지 않으면 볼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하나님이 와서 계신다면 우리는 감히 볼 수가 없습니다. 눈이 멀어버려요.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눈이 멀어버려요. 어떻게 그 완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버러지만 또 못한 내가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 모세 얼굴이 그만큼 빛났어요. 하나님과 대면하고 온 뒤에 우리 성령의 보톡스라고 교회 다니신 권사님들 자주 쓰는 말이, 권사님 왜 그렇게 예뻐지셨어요? 너무 좋아지셨어요. 더 젊어지셨어요. 이 말을 들으면 뭐라 그래요? 성령의 보톡스를 맞았어요. 성형외과 피부과 다닌 것이 아니고 성령의 보톡스를 맞았답니다. 모세는 기도하고 하는 사람이요. 우리 안에, 우리는 교회 모든 식구들 안에 이 성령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는 존귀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모세가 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이렇게 부패해버린 백성들을 심판하고 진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손을 막습니다. 그의 기도로. 우리 내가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 말 듣고 그 뜻을 돌이킬까요? 히스기야 기도 보시면 아시죠? 벽을 보고 기도하니까 그 뜻을 돌이키사 15년을 더 살게 하시죠. 오늘 저녁에 내가 너 데려가려고 했는데 벽을 보고 이 말은 세상 어떤 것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미련 없이 나 하나님하고만 담판 짓겠습니다. 어찌 그 지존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의 말 한마디에 그 진노를 거둬들이고 화를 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얼마나 사랑하면 그러겠습니까? 얼마나 사랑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대로 두라. 출애굽기 32장 10절. 내가 하는 대로 두라. 그때 모세는 백성들 위하여 간청했습니다. 중보기도, 다시 말하면 도고기도. 모세가 지금 자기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자기 자녀나 마누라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백성, 내 백성, 하나님의 나라. 이만큼 절실하게 우리 남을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 새벽 기도팀들은 그렇게 눈물 콧물 쏟고들 하시더만요. 누구 이름 부르면서 또 누구 이름 부르면서. 내 기도가 아니잖아요, 지금 다들. 저 집사님 문제, 저 권사님 문제를 내 삶의 문제보다 더 절박하게 눈물 콧물 쏟아내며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 세울 만큼, 하나님이 저 집을 폭삭 좀 망하게 하려고 했는데 니기들이 너무나 나를 성가시게 기도를 하니까 내가 그냥 회복시켜 버리겠어. 왜? 네가 기도하니까. 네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 세울 만큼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 믿어지시겠지만 이 모세라는 사람이 거룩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말렸어요. 하나님 그리 마시옵소서. 내 백성을 벌하지 마시옵소서. 저를 봐서라도 좀 봐주세요, 하나님. 인간을 상대로 그런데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상대로 능력을 발휘했는데 하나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문제가 아닌 우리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 무릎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하는 기도가 한낮 우리 가족, 내 일신상, 내 식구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상대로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간절한 기도로 하늘의 마음을 움직인 사람이 누구 마음 하나 못 움직이겠어요? 하늘을 움직였는데. 기도로 하나님의 응답을 따낸 사람이 무엇이 세상에서 두렵겠습니까? 모세는 흉흉하게 사납게 파도가 뛰는 바다 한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바위와도 같은 그런 자세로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우상숭배 그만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숭배하겠노라는 무리를 이루어 우상을 섬기던 자들을 그 자리에서 도륙하였고 그런 강단 있는 리더십으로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자 이리 모여라. 그때 레위 자손이 모였더라. 공동체는 한두 사람이 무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 한두 사람의 기도로, 날마다 울부짖는 그 기도로 교회가 지탱해 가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한 사람이 무리들과 대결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단호하게 결단했던 모세 한 명의 기도가 우리 시대적 폐륜과 불의와 맞서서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거대한 물줄기의 방향을 틀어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적어도 기도해야 됩니다. 어제 오후에 금남로를 지나서 이렇게 왔는데 난리도 난리도 그런 굿이 아닙니다. 태극기 부대들. 정확한 정보가 아니지만 하루에 50만 원 준다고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돈 나눠준 거 제가 보고 왔어요. 우리 무리는 어느 편에 서시렵니까? 하나님 편을 선택하십시다. 좌파입니까? 우파입니까? 하얀색입니까? 검정색입니까? 회색은 없어요. 너희는 차든지 덥든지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를 뱉어버리겠노라. 계시록 3장 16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차든지 뜨겁든지 하십시오. 100%인지 0%든지 선택하십시오. 그렇지 아니하면 너는 차든지 덥든지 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뱉어버리리라. 흐르는 물길이 선이 아니라면 그 물길을 돌려놓을 정도로 우리는 뜨거운 신앙을 가지셔야 됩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십시오. 전부 아니면 전무예요. 그냥 아무것도예요. 전부가 아니라면 아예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90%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99%도 인정 안 하세요. 하나님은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계신 것이고 아니면 아닌 것이지. 안개 덮인 듯이 의심하면서 오늘도 주일이니까 교회 가고 그래도 교회 안 다닌 것보다는 다닌 것이 낫다더라. 아니요, 다니지 마셔야 돼요. 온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것을 전심으로 중심을 드리는 것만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사실을 우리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의 옷을 입을 때, 하늘의 비밀한 것을 보여주실 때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확고한 원칙을 세우고 자신의 명확한 중심을 지키며 살아가기 힘드시되 적당히 타협해서 손해보지 말자. 적당히 아부 떨어서 잘 붙어있자. 적당히 아부 떨어서 내 이익도 좀 챙기자. 교회도 너무 미치지 말고 적당히 다니자. 지금 그러시죠? 너무 미치지 말고 적당히 다니자. 단언컨대 하나님 앞에 제가 단언컨대 안 하시는 것이 낫습니다. 하나님이 안 믿어진데 왜 가요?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 전부 주려면 주고 아니면 나도 사양할게. 안 믿는 그 마음 하나도 하나님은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무엇이 아쉬워서 내가 이만큼 드리는 돈이 필요하고 내가 이만큼 드리는 봉사와 헌신이 하나님이 필요하단 말입니까? 무엇이 아쉬워서? 천지가 하나님 것인데.
전부 주려면 주고 아니면 말게. 자, 신부가 결혼했어요. 이쁜 신부가 우리 저 현명이가 결혼해가지고 가정도 잘 돌보고 모범적으로 매우 아주 아름다운 신부로 잘 하면서 남편에게 어느 날 자기야 근데 나 한 달에 한 번만 다른 남자 사랑하고 오면 안 돼? 어느 남자분들 지금 허락하시렵니까? 내가 한 달에 29일 당신한테만 최선을 다하잖아. 내 가정밖에 모르잖아. 근데 한 달에 딱 하루만 저 남자 사랑하고 오면 안 돼? 여기 계신 남자분들 누가 허락하시렵니까? 하나님이 그래요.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한 가정에만 미치지 말고 적당히 너 저기도 하루 가서 갔다 오고, 우리가 지금 그러는 거예요. 교회도 미치지 말고 적당히 다녀라. 이 말은 너 왜 그 남자하고만 살아? 적당히 거기다 80% 하고 저기다 20% 하고 적당히 한 달에 한두 번만 다른 남자 저 만나고 올게. 전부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설령 목숨이 위태롭게 되더라도 그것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했는데 말이야 그 사람이 병들어서 내풀어 버려야겠어. 이것은 사랑이 아니죠. 내가 말이야 너에게 80% 주고 저쪽에 겨우 20%밖에 안 줬다 야. 너를 훨씬 더 줬는데 너 왜 그렇게 바가지 긁냐 그러십니까? 차든지 덮든지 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를 토해내서 뱉어버리신답니다. 뱉어버리신대요. 마지막 시대입니다. 자신의 확신을 주 앞에서 확고하게 신념을 세우고 그 세워진 뜻을 꿋꿋하게 세워가는 신앙. 자신의 태도를 정할 때 고수할 마음으로 결심하는 사람. 어떤 환경이나 어려움이 중간에 닥칠지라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아멘.
내가 한번 구원받았는데 내가 좀 마음이 여실랑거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 구원 취소 그러시지 않아요. 이쪽도 사랑이고 저쪽도 버리기는 아깝고 결국은 둘 다 놓칩니다. 왜? 사람은 영물이라 그 중심을 금방 알아요. 전부가 아니면 알게 됩니다. 사람도 아는데 하나님은 모르시겠습니까? 이젠 우리 마음을 정하십시다. 사랑에 빠진 여인은 삶 전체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오로지 그 사람만 쳐다보고 오로지 그에게만 귀 기울이고 그에게만 마음을 다 주는 것이 맞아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많은 남자를 사랑했어요. 진짜 사랑을 알기 전에는 많은 남자를 사랑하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오로지 예수님께만 온 마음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치러야 하는 어떤 대가도, 혹독한 대가도 하나도 두렵지 않았어요. 그 사랑이 더 컸기 때문에. 이것이 사랑입니다. 부활절 아침을 보게요. 부활절 아침. 막달라 마리아 그녀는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예수님 무덤으로 달려가요. 내 모든 마음이 그곳에 있으니까.
오로지 예수님께만 관심이 있으니까. 그런데 무덤이 비어 있어요. 예수님을 도둑 맞은 줄 알고 나의 주님 어디 두셨나요? 우리 예수님 어디 있나요? 막 찾으러 다니잖아요. 그녀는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고 계속 찾습니다. 사랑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모든 희망과 기대가 죽은 듯이 보일지라도 그때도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죽어버렸잖아요. 그런데도 그 사랑은 멈추지 않고 무덤에 가서 시체를 찾아서 뭐하게요, 여러분들? 아무리 사랑하는 배우자지만 시체를 갖다가 뭐 하시렵니까? 그런데 그 시신을 찾는 거예요. 시신이 없으니 우리 주님 어디 있나요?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멈추지 않는 이것을 사랑이라고 해요. 우리 주님을 어디다 두셨나요? 희망과 기대가 없는 죽은 시신까지 찾는 사랑이 멈추지 않는 것, 계속 소망하고 완전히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떻게 보상받습니까? 부활로 보상받잖아요.
아멘.
내 삶이 여기서 끝인 것 같아. 나는 이제 폐잔병이 돼버렸어. 그러나 계속 소망하고 완전히 믿었더니 부활을 주셨지 않습니까? 다시 회복을 주신단 말입니다. 주님만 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친밀한 사랑으로 교제하시려고 우리를 누구야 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사야서 62장 마지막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서 62장 5절 시작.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사랑은 네가 나 뭐 해줘서가 아니에요. 그럼 못 해주면 사랑 끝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가 남들보다 이쁘고 건강하고 훌륭하고 돈 많아서 그럼 그 조건 다 쇠락해져 가는 날이 오면 또 그 사랑도 끝나야 되지 않습니까? 사랑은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사랑하는 사람은 그냥 있는 것이 기뻐요. 이것이 사랑이에요. 뭐 해줘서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 아버지란 것이 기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한 분에게만 내 시선 고정시키고 오직 하나님께만 귀 기울이는 이것이 사랑입니다. 가장 좋은 친구 예수. 우리는 기꺼이 그분의 순결하고 정결한 그분을 기뻐하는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